네, 지금 시간은 7시 15분. 아이고, 네, 아침에 출근하고 있습니다. 해가 짧아져갖고 거의 새벽 같아요. 7시인데 껌껌해요. 달도 있네. <laughs> 네, 꽁꽁 싸매고 영하 한 4도 정도 되는데 출근을 합니다. 네. 어휴, 추워라. <laughs> 안에서는 땀이 좀 났었는데 바쁘게 준비하느라고 오늘 저녁에 퇴근하고 나서 방송을 할 예정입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기다리실까봐. <laughs> 추워. <laughs> 추워. 오, 추워라. 네, 빨리 가도록 하겠습니다.
평생입니다.
네, 회사 도착했는데 토요일이라 사람이 없네요. 오, 출근 도장을 찍고.
출근.
네, 이제 오늘은 추워서 버스를 탔기 때문에 계단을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. 어휴, <laughs> 과연 올라갈 수 있을까요? 네, 계단을 올라가고 있습니다. 어휴, 유일한 나의 운동. <laughs> 계단 올라가기 회사. 아, 힘들어. 몇 층 올라가지도 않았는데 왜 이렇게 힘든 거야. 우유유. 아, 힘들어. 네, 이제 겨우 3층인데 엘리베이터 안 타기. 아휴, 거의 등산하네. 아이고, 힘들어. 네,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중간에 휴게 시간이에요. 제가 오늘 방송을 퇴근하고 할 거거든요. 근데 참 공지가 늦었습니다. <laughs> 제가 오늘 아니면은 방송할 시간이 없을 것 같아서 어제 제가 방송 공지를 올려야 되는데, 네, 오늘 올렸습니다. 이따 저녁에 제가 10시에 생방송 할 테니까 다 시간 되신 분 오시면 되고, 지금 밖을 보니까 눈이 오더라고요. 저한테는 첫눈이네요. <laughs> 네, 방송 통해서 뵙겠습니다.